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시지가 TV입니다. 오늘도 토요일 오전에 아이파크 더리버몰 촬영을 나왔는데요. 제 뒤에 보이는 게 아이파크 더리버몰 동문이죠. 동문입니다. 동문은 이렇게 공용주차장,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에 위치해서 진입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역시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사이니지가 내부에 장식하고 있어서 이 건물에 입주되어 있는 업체들 광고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파크 더리버몰 오늘 5층을 가볼 건데, 5층은 아크앤북이 6월 11일 오픈을 해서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또 한번 감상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이파크 더리버몰 같은 경우 주말에 이렇게 가족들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행사도 많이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LG 데스크샵인데, LG 데스크샵에서 저렇게 지금 풍선이나 이런 거 나눠주면서 아이들 많이 좋아하죠. 아이파크 더리버몰 같은 경우 위치가 아직 우리가 그렇게 메인 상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강남이라든지 홍대, 성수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강동구에 위치하여서 그다지 그렇게 막 손님들이 유입이 하기가 좀 불편해 하시는 곳이 있는데, 모습이 있는데, 지금 1층에도 지금 이케아 여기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푸드코트가 있어서 여기 또 아이스크림, 또 핫도그 아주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이스크림, 소프트 아이스크림 700원이고 뭐 핫도그 뭐 1000원에 파는데 먹을만 합니다. 다 먹을만 하고 돼 있는데, 이제 1층에 오랜만에 또 어저께까지는 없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또 자동차 팝업 행사가 열리고 있네요. 현대자동차 팝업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뭐 신차 전시도 하고 있고, 차 한 대를 사고 싶습니다. 저도. 팰리세이드도 신형 모델이 이렇게 전시되네요.
넥소 수소차죠. 수소차. 이게 연비가 그렇게 좋다는데
예, 첫 번째 분, 네, 확인하셔서 앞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이런 행사도 하고 있는 모습, 또
잡고, 룰렛 손잡이 잡고 한 바퀴 돌려보시겠습니다. 자, 크게 한 바퀴 돌려보실까요?
이렇게 또 팝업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GB60.
주말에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갖고 이렇게 참여해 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여러분께 다시 5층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 이벤트에 참석하는데요.
둘, 셋. 자, 힘차게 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석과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죠.
GB60.
이런 현대자동차
네, 가위바위보.
이벤트 한번 참여해서 저도 한번 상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겼어. 원하는 거 하나 골라볼까?
저는 이제 수소차에 좀 관심이 있는데 수소차가 좀 됐으면 좋겠네요.
자, 애기 특별 찬스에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예, 다음 분 잘하실 수 있을까요? 현대차 화이팅 외쳐보실까요? 네, 갑니다. Ready, go! 네, 다음. 애매한데요. 이것도 가위바위보 해야 될 것 같아요. GB60하고 넥소하고 딱 가운데였어요. 가위바위보 이기시면 마스크팩, 아니시면 아쉽게 물티슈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
보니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1등인 것 같네요. 1등 상품은 방향제인가요?
네, 저는 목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자, 가위바위보!
뭐 방향제,
오, 네, 저를 신뢰해 주셔서 당첨되셨습니다. 다음 분, 자, 힘차게 돌려오시겠습니다.
마스크팩, 뭐 물티슈 이렇게 있는데 선풍기 있는데
넥소!
궁금합니다. 저는 뭐가 될지 여러분도 응원해 주세요.
자, 넥소 또 마스크팩 3종 세트 드리고요. 네, 여러분도 잠시 안내드리자면 저희가 줄기차게 지금 많이 줄 서셔서 기다리실까봐 룰렛 먼저 진행을 했는데요. 신차 저희 넥소도 출시되었거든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한 바퀴 돌려보실게요.
제 앞에 분이신데 뭐가 나올까? 아, 물티슈네요.
네, GB60 아쉽게도 GB60 되셨고요. 자, 다음 분이십니다.
이제
자, 다음 분. 오, 손선풍기 당첨. 오, 축하드립니다.
제 차례예요.
네, 기쁨의 순간, 네, 함께 해주시고, 저희 현대차 뒤쪽에 넥소 수소 차량도 출시되었으니까요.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차량 탑승감도 한번 체험해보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대차에서 오늘 룰렛 이벤트 함께하고 계시고요. 다음 분, 자, 힘차게 돌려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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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GB60 아쉽지만 셀카까지 찍으셨는데 어떡해요. 자, 많은 관심 감사드려서 네, 저희 하나 더 드릴게요. 다음 분, 화이팅!
물티슈 두 개 받았네요.
갑니다. Ready, go!
아, 이거 불독 방향제가 1등이었나 봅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팰리세이드
자, 지금 이제부터 또 이제 5층으로 이동해서 여러분께 아크앤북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마다 이렇게 많은 이벤트 행사들이 열려 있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가족들이 오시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많은 관심으로 이제 참여를 할 수 있는 역시 체험형 매장들이 아직도 코로나 시대 이후부터 계속 쭉 꾸준하게, 코로나 이후부터 꾸준하게 이런 대세가 된 것 같습니다. 2층 같은 경우도 지금 살짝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요. 주말마다 뭔가 좀 이런 행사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뭐 미드 손마루 파티, 이케아 뭐 이런 것도 어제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참 이런 이벤트 존도 생겨 있고, 아직 이곳 강동 아이파크 더리버몰 마지막 히든카드 또 무신사 스탠다드 더리버몰이 7월 17일 날 오픈하는데, 무신사 저 오픈하면은 또 팝업 행사가 또 아무래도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지난번 촬영했던 3층의 짱오락실이라든지 이런 부분 팝업 공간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1층 행사장, 팝업 행사장 뿐만 아니라 이제 3층에 이런 공간들도 너무 많이 남아있는 여유 공간들, 이런 공간들도 이제 팝업 행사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층에는 이제 CGV랑 식당, 뭐 그 다음에 뭐 팝업 저기 안테나샵, 짱오락실, 빕스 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4층은 음식점, 식당가인데 식당가들 아웃백과 또 여러 가지 타코, 뭐 국밥집, 또 이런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는 식당가가 되겠습니다. 이제 4층까지는 이렇게 메인 에스컬레이터에서 이동이 가능한데, 5층은 이제 업무시설 공간이 혼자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가 구분되어 있어서 중앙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오시면은 타코스퀘어 옆에 있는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5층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5층에는 아크앤북, 6월 11일 오픈한 아크앤북인데요. 디자인들을 저도 한 몇 바퀴 돌아보고 왔는데, 별마당 도서관처럼 뭔가 이게 모여드는 장소라기보다는 약간 이 부분이 좀 아쉬웠다는 점은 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점이 아쉽냐면, 아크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집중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런 것이 설치되었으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뭔가 약간 동떨어진 곳에 이렇게 아크앤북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은 아크앤북 이렇게 해서 멋진 조형물이 또 이렇게 맞이를 해주는데요. 층고가 높은 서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여기도 잡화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당연히 펜, 뭐 이런 소품들 그런 것들이 많이 같이 팔고 있고요. 공간이 여기에 카페가 같이 공존하는 공간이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카페는 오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꼭 방문하시면은 이곳은 또 에어컨이랑 냉난방 시스템 잘 돼 있어서 이것도 시원한 편이니까 더운 여름에 점심시간에 이렇게 오셔갖고 책을 보시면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조명이랑 간접 조명 효과를 상당히 많이 냈죠. 이런 식으로 또 안쪽에 조명을 삽입을 해갖고 아주 책이 빛나게, 제목들이 빛나게 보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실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하나하나 다 찍지는 않을 거고요. 이렇게 스타일을 한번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품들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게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과 다른 점은 아케이트몰 중앙부 위치에서 지하철과 연결 통로로 되어 있죠. 코엑스몰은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은 집객 요인을 갖고 올 수가 있는데, 반면 아크앤북은 좀 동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조금 그런 점이 아쉽다는 점, 이 업무시설 공간, 로비 공간을 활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거. 여기 또 아기들, 아이들 뭐 이런 인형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 동화책도 있고, 여기 아이들이 앉아서 볼 수 있는 테이블도 조그마한 테이블이 있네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 체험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
망고샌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런 식으로 또 같이 책과 앉아서 중간중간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존재하고, 은은한 음악 소리와 함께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자, 저 위쪽에 보이시는 유리로 되어 있는 공간들, 저쪽은 바로 이 검정색 이런 부분들이 다 호실입니다. 여기가 업무시설 호실들이고, 여기 아이파크 더리버몰 6층은 아이파크 더 리버 이렇게 오피스 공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오피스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전입신고가 안 되는 590실의 오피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오피스텔처럼 되어 있어요. 안에는 내부는 오피스텔처럼 되어 있지만 전입신고가 안 되는 오피스 공간으로, 업무시설 공간으로 이게 분양을 할 때는 한강변 오피스로 이제 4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다 이게 엄청난 완판이 된 모델입니다. 지금은 분양이 끝나서 이제 뭐 여기 입주 잔금 치르고 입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임대주고 이제 또 분양권 매매하시는 분들도 아직 남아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곳의 오피스 로비 공간입니다. 오피스 로비 공간 옆에 바로 이렇게 아크앤북이 존재하죠. 아크앤북이 존재하면서 이쪽에 앞에 보이시는 이곳 안전띠가 둘러져 있는 곳이 카페가 생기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카페가 생기는 공간이고, 이런 곳에 카페가 같이 겸용으로 들어가 있어야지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런 곳이겠죠. 보시면은 매차가 7월에 여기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 생활하시는 분들도, 오피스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점심시간에 뭐 501이라든지 저런 한강이 보이는 식당에서 식사를 뭐 하시고, 식당가에서 뭐 점심을 즐기신 후 이 카페 공간 아크앤북 이곳에서 또 휴식을 취하고 업무를 또 할 수 있는 아주 그냥 모든 생활 편의시설 다 있는 거죠. 오피스 업무를 하시는 분들도 뭐 이렇게 아주 한 번에 다 다이렉트로 논스톱으로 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아이파크 더 리버몰에서 곰시지가 TV가 여러분께 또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렸고, 다음번에는 또 역시 아이파크 더 리버몰 아직도 남아있는 마지막 보룩 무신사 스탠다드가 오픈을 하게 되면은 그때 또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다음 상권은 또 한번 제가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상권을 찾아 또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곰시지가 TV 구독자 1000명을 위해서 여러분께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곰시지가 TV 오늘은 아크앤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